鼓捣个七个屁！<noise> 자, 여러분들, 우리 트위치로 보고 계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 우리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트위치로 보고 계신 분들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성키오견 한번 해볼 건데, 자, 제가 이제 매번 이제 방송의 루트를 바꿔서 옛날에는 쪼렙이어가지고 맨날 처음부터 키우긴 했지만 이제 점차 이제 루즈하게 녹아다 하는 부분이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40시간 넘게 여러분들 키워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돈이 7억 2천 갔나요? 아닙니다! 72억! 저번에 30억이었지만 이두 배를 벌려면 여러분들 며칠 동안 밤새서 켜놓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오늘 2천 라운드 이상 켜왔구요, 여러분들. 에이. 오늘 한번 열심히 돈을 한번 써보려고, 네, 돈을 열심히 모았습니다. 아, 자, 그럼 오늘 성큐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laughs> 무엇으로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 쥐의 성 2천 짓고 아처 3천 짓고 마법사 쓰면 드래곤 잡을 수 있음 <laughs> 여러분 근데 드래곤 이거 잡으려면 마법사가 좋은 거 맞아요? 얘네 궁수랑 얘네들은 구조 마녀랑은 어 지금 몇 웨이브인가요? 아몇 웨이브인지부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는 현재 네 5,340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돈 버는 세팅으로 싸워도 못 이겨요 여러분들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마무리 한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어떤 걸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오늘 석규마스 키우기로 했잖아요 저도 제가 저번에 석큐버스 키우기로 약속을 했었나요? 잠깐만요 키워볼까 했다고 합니다 정확한 팩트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분 마음을 봐서 석큐버스 300레벨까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합격 <laughs> 자 저분 저분이 석큐버스가 이제 약간 취향인 것 같아요 예 남성분이신 것 같은데 취향이신 것 같으니까 어떻게 예, 300레벨까지 업그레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어차피 코거 쓴다고 해서 흠집도 안 납니다 제 자세대는 네자 그러면 아처 업그레이드 하자고요. 일단은 아처 업그레이드 한번 할까요? 아니야. 오늘 여러분들 어떻게 저번에 전설의 제우스처럼 어떻게 도로시나 엘리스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는 거 어떤가요, 여러분들? 전설의 엘리스 해가지고 천레벨 한번 찍어볼까? 전설의 엘리스? 어때? 그럼, 여러분 일단은, 한번 싸움을 한번 해본 다음에, 누가 딜량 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타워 레벨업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한번 보여드리면, 보이시죠? 예, 여러분들, 얼마나 열심히 키웠는지, 타워 이거, 여러분들, 만입을 넘게 키운 거예요, 이거 지금. 네, 어마어마하다고 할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거 본 다음에, 투표 한번 받도록 할게요. 자, 과연 누가 딜량이 좀잘 나오는지 보고, 어, 자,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앨리스가 개꿀이라고, 앨리스 업그리이드를 할까요, 여러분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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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근데, 이제 여러분들, 5 0 0이브 되니까, 몹들이 진짜 많이 와. 그리고 안죽어 여러분들. 내가 진다니까, 봐봐, 말, 이 돼, 이게? 와, 진짜 이런 모습 상상도 하기 힘들었는데, 여러분들, 미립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돈 덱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방송을 한번 켜본 거고요. 돈을 많이 모았는데, 이제 쓰진 않으면서 이제 키우고 있다 보니까, 한계가 올 때마다 조금 키는 편입니다. 자, 한 보도록 합시다. 야, 그냥 졌네요, 예. 예, 이렇게 깔끔하게 져요. 예, 0천웨이브까지 가면 여러분들, 진짜 이 정도로는 진짜 꿈쩍도 안 해요. 예, 저 몬스터 연구소는 했모스터 네, 연구소는 레벨업 시킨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아, 자, 그러면, 어, 한번 딜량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자, 딜량. 자, 일단 타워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고요. 캐릭터 딜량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우스 1등. 자, 얘가 엘리스인가요 예, 마녀 2등. 그리고 서큐버스 3등. 서큐버스는 300레벨 줬는데도 3렙이 돼요. 아, 3등이네요. 예, 서큐버스는 좀별론거것 같아요. 어. <laughs> 자, 사드, 아처, 얘 혼자 딜잘 넣네, 어 마녀, 골렘, 마녀 자, 그리고 뭐, 어, 엔젤까지 뭐, 이렇게 ART 응수가 나눠지게 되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 어떻게 해? 한번 레벨업 누구한테 한번 줘볼까요? 근데 얘가 앨리스 맞네, 여러분들 앨리스가 맞네 앨리스 한첫 레벨업 71억이면 가능한가? 아 메이지 키우자고요아 지금 마녀댁 할 생각이 없어요 여러분들 에이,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또 메일로 잘 알려주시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예 다시 바꾸려면 또 다시 돈 벌어서 레벨업 해야 되니까 예 돈이 많이 들어요 예 일단 지금 있는걸로 뭐 막히거나 어 다음번에 이제 좀 돈을 쉽게 벌수 있게 되면은 그때 레벨업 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앨리스 키우자고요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한번 전설의 앨리스 첫 레벨업까지 과연 71억으로 찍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볼까요? 앨리스 가자고? 오케이 자 앨리스 레벨업! 자, 일단은 벌써 100만원씩 줄고 있습니다. 벌써 70억인데, 야, 잠깐만! 야, 돈 너무 다는데 잠깐만, 안 돼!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거 엘리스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거 저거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잠깐만. 이거 드래곤, 여러분, 신 드래곤 이거 하면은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돈 낭비라고, 이거? 신 드래곤 여러분들, 이거 68억 지금 쓰면은 이거 갈수 있는 거 맞아? 이거 깰수 있는 거 맞아요, 지금? 전설의 엘리스가 되면 못 깬다고? 잠깐만, 여러분 깰려면 뭘 해야 돼요? 깰려면 뭘 업그레이드 해야 돼? 차라리 성을 업그레이드 하라고? 아, 저거 업그레이드 하면 성은 못 깨요? 그래도 500레벨이면 말이 주는 거니까 자, 오케이. 야, 돈개 비싸구나. 와. 자, 500 레벨업까지 줄게요, 여러분들. 앨리스500 레벨업까지 주고 성 레벨업을 갈게. 성 레벨 2,000 레벨을 찍어야 된다. 오케이. 성 레벨 올리자. 야, 돈 다른 쐐뚜 봐봐 쟤인장. 나 이거 20시간 동안 기억한대. 오케이. <laughs> 한 40시간 했던 거 같아. 아 밤새면서 진짜. 와. 아 대머리 구하기야. 자 일단 5,500까지 해주고요. 이것도 2,000까지 좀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아마라처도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아처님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53억. 근데 여러분들 이게 성이 더 비싸네. 아처는 좀더 싼데. 어 그래도 어. 아 여러분들 저 자산가예요. 여러분들 어, 방수에서 돈 쓰는 모습 보여주려고 얼마나 열심히 키웠는데 말이야. 어. 50억 모았을 때가 어제 저녁 같은데 말이야. 아, 자 이런 거못 이기면 재밌겠다. 아 오늘 전설의 드론 잡고 싶어 진짜. 아. 자 이거 일단 2,000 찍어주고요 자 그러면 이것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좋아 체력 올라가고 있어 체력 올라가고 있어 보여줘 너의 해말 자 여러분들 근데 보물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잖아 잠깐만 보물도 업그레이드 해야, 해야 되잖아 잠깐만 대기에서 여러분들 이거 보스 세팅하려면 여러분들 뭐 어떤 거 껴야 됩니까 보스 이거 보통 이렇게 끼긴 하던데 어지금도 돈을 좀아껴써야돼 오늘 전설의 드래곤 잡으러 갈 거기 때문에 어떤 걸 끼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주야 하이트메이지 써보세요 화이트메이지 어떤 걸 빼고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서 아 얘를 빼고 한번 화이트메이지 써볼까요? 알겠습니다 쿨타임 줄여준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이트메이지 구입 오케이 화이트메이지 껴준 다음에 클래스 전지 어떤 게 여러분 들 어떤 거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나요? 유니콜 타임 4초 아 저거 저런 식으로 맞아? 그럼 여러분 들 저거 일단 보물부터 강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서진 양패 풀강 자 유니콘 실드 강화 강화 오케이 자 10강 자마르지않는 포션 강화해줘 오케이 아 젠장 해제해버렸잖아 이런 젠장 어 오케이 10강까지 해주고요 자 그럼 그물도 강화해주겠습니다 그물도 10강 좋아 오케이 왼쪽거 왼쪽거로 가면 돼요 알겠습니다 화이트메이지 일단 강화 한번 해볼게요 자 화이트메이지 자 레벨업 어, 오케이 이미 최고 레벨입니다 자 좋습니다 자 클래스 전직 해주고요 자그 다음에 클래스메이지 전직을 아 크리스탈이 없다 얘들아 어 일단 이거 뭐 나중에 보면 되니까 이거 나중에 보면 돼요 오케이 아 다이아가 없네 아 그러게 어 자, 일단 성공화 조금 더 해줍시다. 성공화를. 자, 오늘 전설의 드래곤 한번 잡으러 가보자. 전설의 드래곤 잡으러 가보자. 일단 1800레벨까지 해주고, 이 1은 좀 뭔가 애매하니까, 5까지 해줍시다, 일단. 자, 5까지 해주고요. 자, 그 다음 아처 업그레이드 해도록 합시다. 자, 그럼 다크레인저를 300레벨까지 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300레벨까지 올려주고요. 자, 그리고 다크엘프도 300레벨까지 좀 올려주도록 합시다. 자, 자, 3 0 0레벨로 찍어주고요. 자, 그리고 다크엘프까지. 얘는 사실 공격 올려도 의미없을 것 같지만, 지 어 얘는 뭐 그냥 250까지 찍어주겠습니다 돈이 별로 없기때문에 벌써 돈을 다써가요 젠장 벌써 33억 남았다고 이런 젠장 지식이 었는데다크레프얘 강화해줄까 자얘 좋은 활이거든 데미지 9.7% 다크레인저한테 줄까 여러분들? 얘는 돈 템껴 놨거든요 오케이 그러면 얘를 일단은 지금 바꿔놓읍시다 어 장착을 해주고 자그 다음에 강화를 해주도록 합시다 오케이 이거 이거 강착을 강화를 업그레이드 어, 빠밤 빠밤 잠깐만 93% 이거 터져요 설마? 빠밤! 40강까지 가자고! 야, 40강 갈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자, 지금 확률 50%에요. 많이 높습니다. 자, 32강, 33강, 34강, 37강. 잠깐만, 이거 100만원씩 드는데, 얘들아! 100만원씩 드는데, 얘들아? 어. 아, 어. 내려갔어, 얘들아. 내려갔어. 내려갔어. 얘들아. 초반에 공이안 좋다고? 오케이, 36강까지. 아, 40강까지 할까? 40강까지 치르자 오케이. 미 <놀람> 오케이! 자 40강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40강까지 해놓고요. 자 이거 꺼놓고, 자그 다음에, 자, 자 아처를 레벨업 해줘야겠죠. 아처 얘를 좀 많이 해줍시다. 자 350까지 찍어주고요. 자그 다음에 일단은 성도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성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자. 해 성이 깨지면 어차피 무의미하니까 성을 좀 최대한으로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자 성을 1900까지 좀 찍어주도록 합시다. 와 28억, 야 누를 때마다 젠장!!! 자, 이것도, 아처들도 조금 레벨업 해주고요. 자, 야, 이제 뭘 찍어야 돼? 잠깐만, 이제 뭘 찍을까? 잠깐만, 이제 뭘 찍을까? 여러분들, 보스를 잡을 때뭘 찍으면 좋을까? 와, 성200회, 성2 0 0 0 해야 된다고? 성, 성으로 다 찍을까, 이거? 성어 크레이드 가자고? 오케이. 성어 크레이드 가겠습니다. 가자. 25억 다 써주겠어. 오늘 전설의 드래곤을 잡아보겠습니다. 자, 2000 찍었고요. 2100까지 해줬습니다. 2100까지 해주고, 야, 어떤 걸로 크레이드 해줘야 돼? 잠깐만. 아, 잠깐만, 업그레이드 해줄게. 뭔가 딱히 뭔가 좋은 게 없어 보여뭐뭘 업그레이드 할까? 부두술사? 부두술사가 보스때 좋아요? 부두술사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부두술사가 좋대. 부두술사. 별로인 것 같아요. 예. 별로, 별로 그렇게 막 끌리진 않는데? 어. 마라처 업그레이드 하자고. 오케이. 마라처 업그레이드. 성체 미니거, 여러분 근데 미니거 5초 네이버부터는 이거 크리스탈 드는 거예요. 에이. 돈을, 돈 드는 게 아니야. 어. 돈 드는 게 아니라 크리스탈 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자. 레인저 미만 잡이라고? 그럼 레인저 업그레이드 해줄까? 마라차 아니면 엘리스 업그레이드 하자고? 여러 그럼 400레벨업 까지 해주자 자 400레벨업 까지 좀 해주고 라이트닝 아 잠깐만 그럼 아처 아처 그래나까 중령님 아형제 명예를 걸고 암살자가 보스에 좋습니다 그럼 뭘 빼고 넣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것도 얘기해주세요 암살자가 보스에 좋다고 하거든요 명예를 걸었어요 예 어... 제우스 그럼 뭘 빼야 돼요 여러분들? 뭘 빼고 뭘 빼고 그럼 어쌔시는 넣을까? 어, 일단 어쌔시 구매할게요 어쌔시 어디요? 어디에 넣을까 여러분들? 일단 뭘 뺄까 어 제우스를 빼고 넣어야 된다고? 근데 제우스 근데 7000레벨인데 그 정도로 이, 이, 쓰레기에요? 예 그정도로 구려? 서큐버스보다 그정도로 좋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제우스를 빼겠습니다 오케이 제우스를 빼고 그럼 일단은 얘를 레벨업하자는거잖아 오케이 어세신 레벨업 해줄게 일단 레벨업 해줍시다 자 레벨업 자 레벨업 200레벨까지 공포하게 일단 좀 올려주겠습니다 아 700레벨 공격하기7000 공격력이 7000자 200레벨업 해주고 자 그럼 무기를 좀 달아줄게요 자, 장착, 뭐, 일단은, 뭐, 반지도 있는 것 같으니까 반지도 장착해주고요. 자, 있는 거 일단 달아주고. 자, 그러면 200레벨까지 해주고. 그럼 일단 크리스탈이 필요한 거 아니야? 일단 나머지 뭐 업그레이드 하냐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저스 보스 빼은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얘 예, 업그레이드 해주자, 여러분들. 자, 팀 레벨로 합니다. 자, 공격아만 정도만 찍어줍시다. 오케이, 만 넘었네. 350까지 찍어줄게요. 자, 자, 350까지 찍어주고요. 암살자도 좀 레벨로 해주자. 보스 때 좋다고 하니까. 자, 250까지 찍어주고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 누구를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을까요? 자, 리사도 300레벨까지 해주겠습니다. 자, 좋아. 전체적으로 좀 세지게. 아, 근데 리사는, 리사는 조금, 예, 리사는 255까지만 해줄게. 리사는 조금 돈 아깝다. 도로시가 조금 더 공격력 효율이 좋기 때문에 도로시를 찍어주겠습니다. 아웃시 그만 올려야 알겠습니다. 자. 어, 리사는 좀별론거것 같애. 요 어, 차라리 앨리스를 올려줍시다. 앨리스는 500까지 했고, 도로시도 300이고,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데미지 테스트를 안 해봤기 때문에, 다크를 엘리... 아, 뭘 업그레이드 줄까 음, 오케이, 아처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자, 9억 남았어요. 아, 벌써 15억이 아지야! 어떻게 뭐안는데 자, 아처 레벨업 해줍시다. 하즈! 야, 공격력 이거, 잠깐만, 천지 했는데 설마, 잠깐만! 야, 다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까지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레인저 업그레이드 해주고, 알겠습니다. 레인저 업그레이드 다 찍어줬었는데, 레인저 더 업그레이드 하라고? 오케이. 자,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자, 레인저 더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좋아요, 레인저. 최강의 레인저. 자, 그러면 다크레인저 500가까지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아, 뭘업크레이드 해주는 게 맞을까? 아, 저 업그레이드 더 해주자. 자, 돈다 썼습니다. 자, 돈다 썼고요. 일단 크리스탈부터 모으러 가보겠습니다. 아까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돈 세팅으로 지금 5,340에이를 못 클리어 했거든요. 과연 지금 깰수 있을지. 가봅시다. 자, 과연 깰수 있을지. 일단 스킬도구부하고든요윈디 스킬 뭡니까? 뭐야, 쓴 거야, 뭐야? 자, 그냥 깨져야죠, 사실. 자, 이렇게 쓰면, 아, 쿨탈 돌아오는 거 좋아요. 암살자 스킬이 어떤 형식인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딜량과 한번 볼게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화 돌아오는 거 개쩔어요, 지금. 자, 일단 보스 세팅이거든요, 지금. 자, 뭐 거의 사실상 만화가 안된다고 봐야 돼요, 지금. 자, 일단 스킬을 써주고, 쿨타임 돌았을 때 써주는 게 좋겠죠? 자, 쿨타임 돌았을 때 이렇게 써주고요. 자, 여러분, 거의 무한정으로 써진다고 봐야겠네요, 진짜. 자, 여기 웨이브 뭐클리이했써드돼요 야, 좋아. 야, 좋다, 좋다, 좋다. 어, 세신는 업그레이드 된다고 지금 스킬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스킬이 뭔지 잘 몰라가지고, 이게 뭐죠? 그냥 끊는 건데? 계약하네. 아, 세짝전직하남 쓰레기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단 크리스탈 모으고, 전설의 드래곤 잡으러 가봅시다. 자, 끊는 거. 전직을 무조건 해야 된다고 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자, 크리스탈 으로 가봅시다. 자, 일단 크리스탈을 조금 녹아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딜량 한번 봐야 되는데 맞다. 오케이, 자, 딜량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자, 오케이, 자, 딜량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딜량, 딜량 과연 어느 정도 나올지, 자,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딜량은... 자, 일단 무조건 타워가 제일 높았는데... 오... 자, 일단은 딜량... 오... 야, 뭐야, 앨리스가 더 좋네? 어, 보스가 아니어서 그런가? 다크레인저보다 지금 일단, 앨리스가 딜을 좀더잘 넣는 부분이고, 이렇게 딜량 보이네요. 자, 일단은, 얘는 업그레이드는 가능한 상황이니까, 자, 업그레이드 먼저 해두도록 합시다. 어세이는 여러분들, 어떤 거 업그레이드 해줄까요, 여러분들? 오케이, 왼쪽이 좋다고 하니까 왼쪽 찍어 둘게요. 자, 과연, 어느 정도로 셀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스킬 써봅시다. 어, 별로 이렇게 뭔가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 보스한테만 딜이 좀 많이 들어가나 봐요. 예. 한번 끄어볼까? 오케이, 뭐, 그렇게 막, 어마어마해 보진 않지만, 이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자, 좋아요. 자, 이게 쿨타임도 계산 잘 하면서 보스를 잡아야 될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야, 근데 이거 쿨타임 감소 진짜 좋다. 너도 얘는 마나가다 나요? 쿨타임 감소시키는데, 마나가 다는 건가? 얘도, 얘도 주네, 어. 야, 스미스도 주는구나, 와. 야, 완전 좋은데? 어, 랭커들 어셋신 안 쓴다고? 아! 거짓말 하지 마, 진짜로, 예. 아, 디니랑 레인저를 AI 보스로 바꿔놓는 걸 추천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면 이렇게 끝나고 설정해놓을게요. 뭐가뭐가 뭐가, 뭐가 진짜야. 어세신 스킬이 약간 폭딜 그런 느낌이라고. 이거, 이거 쓰고도 이렇게 써야 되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자, 둘 넣어주고요. 디니랑. 자, 그러면, 딘이랑, 잠깐만, 딘도 일단 AI 설정 좀 해줄게요, 여러분들. AI 설정이 이게 보스를 이렇게 설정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어, 얘는 아니지. 자, 그리고, 다크레인저를 어, AI를 보스로 선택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보스 우선순위를 때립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좋아요. 오, 이거 뭐, 퍼프 계속 걸리네. 오! 단검 던지네. 어! 아, 이렇게 쪼만하게, 퍽퍽퍽 이렇게 단검을 던져주네요. 단검 푹! 여러분들, 근데 이게 화면을 이렇게 긋잖아. 근데 모두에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 맞나요? 아닌가? 공중만 이렇게 위에를 때리는 건가? 어떻게 데미지를 주는 형식인지 잘 모르겠네. 자, 좋아. 아, 이거 위치도 바꾸는 게 좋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꿀팁 지금 바로바로 적어주세요 좋아요. 퍽퍽퍽 이렇게 던지네요. 개기였고. 자. 아, 버프라고? 아, 얘가 버프를 주는 캐릭이라고? 200% 데미지 모으 몬스터를 공격합니다. 어... 적중당한 몬스터는 단 크리티컬에서 300%아 그러네 아 모든 다른 캐릭들한테 이렇게 아... 아 타워도 업그레이드 해줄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타워도 좀 업그레이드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배럭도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타워는 업그레이드 해볼 생각을 안 했었네 어자의원군도 조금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의원군 오케이 뭐 103레벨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어 모든 캐릭이 다 데미지 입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캐릭터 위치 바꾸래요 예 다크레인저가 여기가 좋다는데? 맞아 맞아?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알겠습니다. 여기서 끝나고 프리스트라는 용도 한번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째시는 웨이브가 높을수록 효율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스킬, 쿨타임도 언제 쓰는가가 효율이 좋네. 아싸, 아타야 하나 먹고. 아, 네이베치가 더 좋아요. 알겠습니다. 자, 이게 더 빨리 때리나 보네. 오케이. 자, 이거 써주고. 자, 보스 순식간에. 오케이. 야, 보스 진짜. 야, 돈 세팅으로 할때 진짜 상상도 못 하던 거였는데. 와, 나이스. 자, 오케이. 꺼주고. 자, 쿨타임 초기화 해주고. 번개타워 전직하신 건가요? 번개타워 레벨 강화 몇개안 됐어요. 예. 자, 꺼주고요. 자, 크리티컬 데미지 때문에 적들이 사르르 놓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자, 꺼주고. 와! 나이스! 야, 이거 약간 타격감이 있네. 이거 뒤에 끌을 때 쓰는 게 아니라 스킬 한번 써주고. 그리고 여기까지 써준 다음에 한번 돌려주면은 효율이 더 나오죠. 바로바로 스킬 다시 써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게 뭐구만, 오케이. 자, 마라 회복해주고. 나이스, 오케이. 자, 그리고 아까, 그, 아까, 다른 분께서 봐달라고 했는데. 자, 프리스트. 아, 마라체 데미지가 3초 동안 50% 증가합니다. 아, 얘도 좋아? 일단 뭐, 저게 아처 공격력 올려주는 캐릭인 것 같아요. 아처 딜을 좀 많이 올렸을 때 쓰는 캐릭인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진짜. 야, 중보스는 진짜 빨리 죽는다. 와. 중보스는 그냥 나오자마자 누가 야, 여러분들 진짜 이거 거의 잘 상상도 못할 일이야. 개센 거예요, 진짜. 야, 그냥 앞에 몬스터 그냥 싹다 녹는다, 그냥. 와. 그냥 녹는다, 와. 자, 딜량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자, 딜량 한번 봐볼까요? 이번 웨이브 딜량은. 자, 딜량 한번 봐보면. 자, 처가 1등이고요. 그 다음에 엘리스 그리고 레인저 야 얘도 3포나 나왔네. 어딘2%뭐 이렇게 아래까지 얘는 이제 근데 사실상 자기가 들넣는 것보다는 팀 버프용이여가지고 네뭐 딱히 할 말은 없고요. 아 요게 이거 캐논이 더 좋다고 하네. 오케이 캐논 달아드릴게요. 자어 캐논이 더 좋다고 하니까 어 캐논 50레벨까지 해주고 자그 다음에 프로젠타워도 어뭐 조금 레벨 해주도록 합시다. 프로젠타워도 뭐한 50레벨 업 정도까지만 해주면 되나? 오케이 갑시다아 아마인지 보스때는 마나인지 말고 대장가같은거 오케이 알겠습니다여 거기서 보스때도만화가 충분하려나? 오케이 그럴수있어 자아 그러네 아 지금 딜이 안나오는 이유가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지금 공성대기여가지고 몬스터들이 버프를 못받고 있었네 보물을 여러분들 좋은걸 안달아놨네요 아 맞네 자 아 그러네 에이. 지금 보물을 여러분들 이게 방 방템을 꺼내 가지고 그럼 이거 한번 껴보고 여러분들 딜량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예 소환수 딜량이라고 껴놓으면 데미 차이 많이 나거든요 자 보물도 여러분들 딴걸 하나 끼자 이거 만화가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자 뾰족한 단검 껴주고 불화살 이걸 꼈을때자 단검을 꼈을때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가자 자야미노타우루스게한 발에 녹았어 오오오오오 야, 근데 이거는, 이거 근데 사실 여러분들, 딜량의 문제가, 근데 이건 조금 애매한 게, 왜냐면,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마녀들이 이게 앞에 몸을 보내가지고 이미 다 막았어. 근데 아처가 딜을 넣을 틈이 없었긴 했는데, 과연 딜량은! 와. 야, 아처 딜량 그냥 쭉 오른다. 야, 딜량 진짜 쭉 오른다. 어우. 아. 퓨어로 길드를 끼고, 이거 맞아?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어, 자, 위 하이트 위자드를 레벨업을 해줄 거예요. 자, 일단 클래스 전지. 자, 퓨어 위자드로 해주고요. 여러분들, 그래도 이거 하나만 물어봅시다. 이 전과는 그래도 느낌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신 드래곤. 이번만은 여러분들 느낌이 좀 많이 다르지 않나요? 에에 이번만은, 이번만은 느낌이 달라. 원래라면은 그냥 질 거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이 전과는 달라 여러분들. 많이 강해졌어요. 중력! 이대로 쉽게 물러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이 강해졌어요. 예. 이번에 느낌 괜찮지 않나요? 아, 보물도 바꾸겠습니다. 자, 보물 바꿔 낄게요. 자, 보물 바꿔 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느낌이 많이 달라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번에는 진짜 훨씬 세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 드래곤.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탈! 자, 매지 돌려주고요. 자, 일단은, 불 데미지! 불 데미지 안 도와서요! 불 데미지 안도습니다불 데미지 안 도와서요! 자, 이거 모릅니다! 안 도와요! 잠깐만요! 안 도와요! 아, 뚝 잡았어요! 자, 골탄 돌려주고, 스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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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깨 스미스 써주고, 어때? 야, 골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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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탄! 빨리빨리! 빨리빨리! 어때? 아! 야, 골탄 돌려! 야, 심으슨, 로빨이쓴 건가? 야. 야, 이거 그거다. 나 깨는 법 알았다, 얘들아.